자, 반갑습니다. 모태솔로 형님들의 임금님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여자들이 흔히 나는 어떤 남자가 좋더라 이런 말들을 하는데, 많은 남성분들이 이 말들의 뜻을 정확히 헤아리지 못하고 다른 뜻으로 오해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오늘 영상에서 이러한 오해들을 확실하게 뿌리 뽑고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난 덩치 있고 듬직한 남자가 좋더라 입니다. 뚱땡이 혹은 돼지가 좋다는 말이 아닙니다. 자, 영화배우 마동석님과 조진웅님을 예로 들어볼게요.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등치 있고 듬직하다는 이미지가 강하죠. 근데 마동석님과 조진웅님을 보고 뚱땡이 혹은 돼지라는 이미지를 떠올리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한마디로 여자들은 가렌이나 다리우스가 좋다는 거지 그라가스, 탐켄치가 좋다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뚱뚱함과 듬직함을 멋대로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버리시면 안 됩니다. 완전히 별개의 의미예요. 자, 그리고 번외로 난 마른 남자는 싫더라 라는 말을 하는 여자들이 많은데, 이 또한 뚱땡이 혹은 돼지가 좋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잘생긴 걸 싫어한다고 해서 못생긴 걸 좋아하는 게 아니듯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난 잘 먹는 남자가 좋더라 입니다. 여자들이 흔히 하는 이 말의 뜻을 무엇이든 아주 닥치는 대로 인정사정 없이 허겁지겁 흡입을 하는 모습을 좋아한다는 말로 오해를 해서 여자를 만나서 밥을 먹을 때 거의 어디 뭐 돌잔치를 오신 형님들이 계신데 무슨 씨발 최소 십 년은 굶주린 푸드파이터 새끼 마냥 음식을 산더미로 쌓아놓고 꾸역꾸역 처먹는 남자가 좋다는 뜻이 아닙니다. 음식을 깨작깨작거리면서 맛대가리 없게 먹기보다는 마치 먹방 크리에이터처럼 맛있게 야무지게 먹는 모습을 좋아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잘 먹는 남자가 좋다는 말의 뜻에 대해서 더 이상 착오가 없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난 박보검같이 미소년처럼 생긴 남자가 좋더라, 난 정우성같이 조각같이 생긴 남자가 좋더라 입니다. 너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한테 웬만하면 난 스윙스같이 돈가스 같은 남자가 좋더라, 난 궁딱이같이 대가리 하나는 아주 장군감인 남자가 좋더라, 이런 모욕적인 말은 웬만하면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합의 한 사발이 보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 이상형 얘기할 때만 신나서 야부리 존나 털어놓고 넌 어떤 여자가 좋냐고 나한테 질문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웬만하면 거르는 게 낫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